네, 안녕하세요. 게임스트리머 초코. 오늘도 리플레이 영상으로 인사드립니다. 오늘 보여줄 리플레이는 충혹마 덱을 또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상대는 라브리스인데 이번에는 칠 턴이나 되는 만큼 꽤 치열하게 싸우더라고요. <laughs> 며칠 전 거여서 그런지 저도 이게 하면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꽤 치열하게 싸우던 판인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할 때 티오의 충혹마 일반 소환 해주고요. 아쉽게도 묘지 효과는 못 씁니다. 아직 묘지 덤핑된 게 없고 상대는 보여드렸다시피 라브린스 바로 이제 샹드라 던지면서 라브린스 해주고, 자, 패에 있던 네 장 세트해주면서 턴을 넘겨주네요. 상대 턴 들어가서 상대 빅 웰컴으로 레이디 오브 라브린스를 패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이거 효과로 이제 묘지에 있던 쌍드리를 하고 스토피를 어, 유발시키는데 여기에 세라이 추옥마가 상대가 함정카드를 발동해서 발동시키려 했지만 우라라를 쳐맞네요. 뭐 우라라를 뺐다고 생각을 하도록 하죠. 세트카드가 아직 네 장이 있기 때문에 상대 여기서 아쉽게도 레이디 오브 라브린스가 필드에 먼저 안 나와서 천룡서력을 못 썼네요. 이게 천룡서력을 못 쓰고 상대 쌍드리를 효과를 발동해서 또 세 장을 세트해 놓는데 패에 있던 두 장하고 여기서 이제 더스트 토네이도로 미리미리 파괴를 해줍니다. 상, 다음 턴에 그 세트 한 턴에는 발동을 못하니까 이번 턴에 발동 처리를 해주고요. 충혹의 함정 속으로 효과로 레이디 오브 라브린스 효과를 무효화시켜줍니다. 파괴는 안 되네요. 세트 카드가 있기 때문에 파괴는 안 되고 여기서 청룡서력으로 제외를 시켜주죠. 그럼 묘지에 있던 샹드라하고 레이디 오브 라브린스를 같이 제외해주고요. 근데 세트 카드가 아직도 두 장이 남아있는 게 좀 아쉽네요. 자, 왕가의 신전패에 잡혔고요. 상대가 전개를 하기 위해서 함정 카드를 쓰는데 이러면은 저도 지금 당장 전개를 할 게 없었는데 상대가 전개를 해주면서 이제 저도 함정 카드가 유발이 돼서 세라이 충혹마 효과를 유발할 수가 있죠. 자, 세라이 충혹마 효과 유발을 해주고요. 상대도 쌍드리하고 어, 스토피는 아니지, 뭐야, 쌍드리 한 장 더 묘지로 보낸 거구나. 자, 쌍드리 패에 또 가져오고, 자, 티오의 추옥마를 특수 소환하면서 티오의 충혹마 효과를 충혹의 함정 속으로 다시 세트해줍니다. 음, 그리고 충혹의 함정 속으로 효과로 세라이 충혹마 유발이 돼서 또 세트카드 한 장 세트할 건데 이거를 왕가의 신전으로 다시 이번 턴에 세트 한 턴에 발동할 수가 있죠. 그래서 홀티아이 충마, 전, 저도 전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홀티아이 충마를 세트해주네요. 왕가의 신전 발동해주고 왕가의 신전 효과로 홀티아이 충마를 이번 턴 발동을 해줍니다. 상대도 함정 카드를 한 장을 공급해오긴 하는데 어덱파를 공급해야 하네요. 아, 저거 빨리 치워야 되긴 하는데 일단 이쪽도 전개를 해야 돼서 두 장의 몬스터를 오버레이 네트워크를 구축, 엑시즈 소환, 사, 랭크 사, 시트리스의 충혹마. 일반 소환을 안 했기 때문에 시트리스의 충혹마로 이제 푸티카의 충혹마를 서치해옵니다. 그래서 푸티카의 충혹마 일반 소환해서 추억의 동산 서치해오고요. 추억의 동산 발동하고 자, 두 장의 몬스터를 링크 마커스. 이게 실수를 한 게 디멘션 슬라이드 효과 유발시키려고 얘 클라리아의 충혹마 소환을 한 건데 생각해보니까 얘가 대상내성을 받더라고. <laughs> 그래서 효과 발동이 안 됩니다. 네, 대, 대상반에서 세트카드가 있으면 대상내성이어서 부티카의 충혹마 소환한 것도 얘 제외시킬 생각이었는데 대상내성이어서 안 되더라고. <laughs> 여기서 제가 두 번을 실수를 했습니다. 홀티아의 충혹마 효과 발동해서 묘지에 있던 시트리스의 충혹마를 특수 소환해줍니다. 수비 표시로. 수비력이 삼백밖에 안 되는 게 아쉽긴 한데 충의 동상이 있어서 웬만해서는 괜찮은데, 자, 백은의 성 우리 은석이 누나 나오네요. 빅 웰컴 라브린스로 레오라를 패로 되돌리면서 은석이 누나 효과를 유발을 시킵니다. 여기서 원래는 이제 충혹의 함정 속으로 어, 발동할 수가 있을 텐데 이거 왜 발동이 안 되는 걸까? 이게 타이밍을 놓친 걸까? 타이밍을 놓친 것 같아요. 아, 이게 체인이 걸려서 타이밍을 놓친 건가? 아니 근데 이거 그래도 할 수 있지 않나? 이게 체인이 걸려도 특수 소환된 몬스터가 효과를 발동했을 때 체인 위에 해도 얘 체인 무효화되지 않았었나 싶긴 한데 이게 어쨌든 발동이 안 됐네요. <laughs> 일부러 안 쓴 건지 필드 파괴여서 일부러 안 쓴 것 같진 않은데 발동이 안 됐지? 왜 안 됐을까? 일단은 웰컴 라브린스 효과로 충혹의 동산을 파괴하네요. 트리온의 충혹마 특수소환해서 트리온의 충혹마로 웰컴 라브린스 파괴해주고 여기에 광혹의 함정 속으로 왕가의 신전 효과 발동해서 광혹의 함정 속으로 효과로 은석이 누나 치워주고요. 클라리아의 충혹마 효과로 이제 광혹의 함정 속으로 다시 세트하고 은석이 누나는 시트리스의 충혹마로 냠냠냠 먹어줍니다. 레오라 나와주고요. 쌍들이하고 무도라 묘지로 보내면서 라브린스 레버린스를 다시 깔아주네요. 그리고 어덱, 어덱파 아, 어덱파를 쳐맞아서 함정 카드가 전부 날아갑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충혹마는 어덱파를 맞아도 이제 함정 카드 자체를 여기선 세라이 충혹마 치웠어야 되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시트리스도 다음에 서치해올 수 있기 때문에 틀린 판단이라고 말하기 힘들어요. 아, 어덱파 맞아서 스트랩트릭 날아가죠. 괜찮습니다. 시트리스 다시 소환해주고 이걸로 서치해오면서 이제 세라이 충혹마 효과 유발시켜서 함정카드 다시 세트하면 돼요. 충혹마 이번에 지원을 받으면서, 아, 지원 받기 전에도 함정카드 이 마-, 얻어 맞아도 이제 세라의 충혹마 효과로 공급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충혹의 함정, 충혹의 동상 깔아주고 홀티아도 세-, 그 왕가의 신전 효과로 세트 한 턴에 발동해주고, 자, 트리온의 충혹마도 세라의 충혹마 효과로 특수 소환을 해줍니다. 충의 동산을 왜 패에 돌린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laughs> 함정카드 효과를 안 받아서 얘하고 얘하고 얘는 함정카드 효과를 안 받아서 얘하고 얘하고 얘를 되돌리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차피 되돌려봤자 얘들은 그 아드 불려주는 느낌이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충혹의 동산을 하더라고. 왜냐면 충혹의 동산을 다시 발동하면 되는데 이건 저도 왜 저거 되돌린 건지 모르겠습니다. 차라리 홀티아를 되돌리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자, 충혹의 동산 효과로 트리온의 충마를 다시 소환해서 상대 세트카드 전부 치워줍니다. 스킬드레인이었나요? 스킬드레인 왜 안 쓴 거지? 레오라가 있어서 안 쓴 건가?
아, 이게 쓰긴 썼었어도 이거 세, 얘 네 장은 먼저 필드에 나와 있었기 때문에 스킬 드레인 효과를 안 받긴 해요. 안 받긴 하는데 그래도 레이디 오브 라브린스 타점으로 밀어버리려면 쓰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 저도 잘 모르겠네요. 안 썼네요. 트리온의 충마. 자, 무도라로 이제 클라리아의 충마 효과를 무효화시키려는데 요거에 플래시아의 충마 체인 걸어서 무덤을 묘지로 보내면서 이천 펀치 날리면서 그 효과를 무효해서 저는 또 특수 소환을 하죠. 이러면 또 트리오의 충마 효과로 세트 한 장 할 수가 있습니다. 바구경 함정속으로. 음, 왜 스킬 드레인을 안 썼던 걸까? 안면 표시 몬스터. 자, 상대 이거는 왜 <laughs> 쓴 걸까? 함정카드 효과 안 받는데, 아, 충혹의 동산 타점으로 이제 스킬 드레인 하면 타점으로 밀려서 아, 또 날아가네요. 어덱파 괜찮습니다. 스트레스 유발하면서 세라의 충마 효과 유발해서 세트하면 돼요. 세라의 충마 효과 유발해서 왕가의 승전이 참 좋아. 절연의 함정 속으로 발동, 아티푸스의 충마 소환하면서 절연의 함정 속으로, 아, 나 절연의 함정 속으로로 칠 수가 있구나. 상대 거 함정으로 스킬 드레인 하면은. 자, 레오라 효과 발동하는 것도 이제 플래시아의 충마 체인 걸어서 막아줍니다. 이러면은 파괴가 안 되죠. 플래시아만 파괴가 되긴 해. 플래시아만 파괴만 되긴 하는데 이러면 절연의 함정 속으로 유발이 돼서 세라의 충마 효과 유발이 돼서 진화의 충마 딱히 소환할 게 없어서 진화의 충마 소환한 겁니다. 그래서 트리온의 충마 또 홀, 묘지에 있던 홀티아 제외하면서 발동해주고요. 세트카드 치우려니까 상대가 데몬 글리치로 절연의 함정 속으로 치워버리네요. 별 의미가 없긴 한데 쿠클랑 나와봤자 이제 상대는 필드가 싹 비어진 상태고 또 아티푸스의 충마 효과로 치, 필드를 치울 거기 때문에 결국에는 필드가 치워지고 킬각이 나와서 상대가 서렌더를 치고 나갔네요. 아, 생각해보니까 이제 스킬 드레인을 켜도 저 같은 경우에는 함정 속으로나 이런 걸로 파괴를 하면 되니까 그래서 안 켰던 것 같아. 오히려 상대는 은성이 누나나 이런 거 효과 못 쓰잖아. 그래서 안, 써, 안 켰던 것 같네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자, 그럼 오늘 리플레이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조금 있다가 <laughs> 세키로 엔딩을 보러 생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씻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